역시 한국농어촌공사 짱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로 오십시오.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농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농어촌공사 기계직 이 년차 사원 김규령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아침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운동하고 뵙죠. 이제 출근해 보겠습니다. 출근해 보겠습니다. 저희 지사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쪽문으로 지문 인식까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점심때 도시락을 먹죠. 이렇게 제 점심입니다. 여기 물가가 너무 비싸. 아니, 아니지. 건강한 식당을 위해서 이렇게 도시락을 싸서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도시락 멤버와.
저는 내 간을 빼먹기 위해서.
이거 하나씩 드시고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이고요. 다 점심 먹으러 나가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이제 현장을 가려고 합니다. 지역개발 사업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역개발 사업이 뭔가요? <laughs> 아, 막 가로등도 설치하고 씨씨티비도 설치하고 그러던데.
뭐 산책로 산책할 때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씨씨티비도 똑같은 이유 때문에 설치하는 건가요?
그쵸.
정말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laughs>
아, 지금 서울말 쓰려고 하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원래
그래봤자 부산 사람이야.
원래 말을 좀 잘하는데.
부산 사투리 나오는구만 무슨.
지금요?
어.
아, 장난 아니다. 지금 서울말 완전 감쪽같이 아무도 모를걸요 지금.
아, 딱 봐도 부산 사람이.
지금 가는 현장이 이제 산책로도 만들고 이제 휴컴센터라고 그런 지역 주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현장인데 한번 가서 눈으로 직접 확인 한번 해보시죠 저희.
Let's go.
Let's go! 산책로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오리가 평화롭게 헤엄을 치고 있네요. 이렇게 쭉 한 바퀴 돌면 이제 산책 끝인 거죠. 저기 앞에 보이시는 가로등들이 다 저희가 사업을 하면서 설치한 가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온실
그다음에 이게 그래서 이제 자, 잡으라고.
짓고 있는 현장의 모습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크죠. 음, 여기서 찬바람이 나오게.
저거를 예, 여기 손 대보시면 시원한 바람 나거든요.
어,
어차피 얘로 온실 전체를
여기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토마토 자체가 다른 농가들도 지금 되게 힘들거든요. 지금 저희는 꽃이 잘 피고 열매도 잘 맺히고 있는데 날이 계속 흐리면 예,
이쪽 사람들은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꽃이 안 피었고 그랬던 상황인데 우리는 꽃이 피었으니까 수확이 없을 때 우리는 수확을 할 수 있는.
예, 예.
지역개발부에서는 어떤 사업을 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 저희 지역개발부에서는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데 우선 크게 생산 기반 사업이랑 지역개발 쪽 사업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지역개발 사업 쪽에는 여러 가지 사업이 많은데 거의 비슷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가로등이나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지역 주민의 안전을 위해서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사업도 하고, 청소년이나 지역 사람들을 위해서 쉼터나 아니면 동아리방, 이제 다목적실 이제 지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어, 생산 기반 쪽 사업을 좀 보자면 배수 개선 사업 딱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뭐, 뭐, 뭐 하는 사업 같으십니까?
배수가 생각납니다.
역시 엘리트예요. 배수로를 신설하거나 배수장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농작물이 침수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침수 방지를 하기 위한 사업이고, 다목적 농촌 용수 개발 사업은 물을 주기 위한 사업이에요. 그래서 물을 주려면 어떤 시설이 필요하나요?
양수장
그렇죠. 아, 미쳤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용수로와 이제 양수장을 신설하고, 또 더 나아가서 필요하다면 저수지도 이제 신설하기도 하고 그런 공사를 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맑은 물 공급 사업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건 딱 직관적으로 안 올 것 같은데 어떤 사업일 것 같아요?
물을 맑게 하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맑은 물 공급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오 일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요. 보통 농번기에만 저희가 물을 내, 내보내잖아요. 양수장에서는. 하우스에서 과일이나 이제 수출 농, 이제 작물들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오 일 물이 필요한데, 그런 농가들을 위해서 삼백육십오 일 물을 공급해주는, 이제 물을 여과한다는 거. 원래 양수장에서는 물을 여과하거나 그런 시설은 없거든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설 원예 작물들 그런 걸 키우기 위해서는 보통 양액 재배를 해요. 양액 재배를 하려면 맑은 물이 필요한데, 그런 물을 공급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여과 시설을 설치하고 그 여과된 물을 공급하는 사업이 맑은 물 공급 사업입니다. 퇴근입니다. 지사뷰. 퇴근 퇴근. 퇴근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김규령 씨. 안녕.